37회 비빔밥 우리 교실 첫 번째 시간입니다.
소망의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망이 꽃피는 나무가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도록 돌보는 나무 돌보미 개그맨 김인석입니다.
문해교사 박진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짜잔!
아니, 이게 다 뭐예요?
요거요?
도시락이요.
도시락이죠. 맞죠?
도시락이야, 도시락.
네. <laughs> 오늘 새벽부터 일어나서 이거 준비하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데요. 오늘 공부할 것, 필요한 것들만 꽉꽉 담아왔다고요.
아니, 인석 씨, 저만 빼고 준비하신 거예요? 정말 섭섭해요.
선생님, 그렇게 화내시면 이따가 후회하실걸요? 이게 다 선생님을 위해서 준비한 거라고요.
저를 위해서요?
아니, 오늘 그거 배우잖아요. 그거.
아, 그거! 우리 인석 씨가 그거를 위해 준비하셨군요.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요, 소망의 나무 2권 9단원 비빔밥 우리 교실 첫 번째 시간입니다. 다 함께 교과서 102쪽을 펼쳐볼까요?
다 함께 소망의 나무 2권 102쪽을 펼쳐볼까요?
지난 시간 우리는 연음이 되는 낱말에 대해 바르게 읽고 쓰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다시 한번 소리에 주의하며 읽어볼까요? 글자를 소리가 나는 대로만 쓰면 뜻을 알 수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먹으면이라는 낱말을 살펴볼까요? 말하거나 읽을 때는 먹으면 이라고 편하게 소리를 내어야 하지만 쓸 때는 반드시 먹이라는 글자를 써야 합니다. 낱말들을 좀 더 살펴볼까요?
먹다, 먹어서, 먹어서, 먹으면, 먹으면, 받다, 받아서, 받아서, 받으면, 받으면. 찾다, 찾아서, 찾아서. 찾으면, 찾으면. 같다, 같아서, 같아서. 같으면, 같으면.
오늘은 지금까지 배운 받침이 있는 낱말들을 모두 모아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학습자분들하고 제가 열심히 준비한 맛있는 도시락. 과연 이 안에 어떤 맛있는 음식이 들어있을까요?
오, 진짜 기대되는데요? 빨리 보여주세요.
그럴까요? 하나, 둘, 셋! 짜잔!
입학. 학교.
맛있겠다. 그러면 학습자분들도 열어주세요. 보여주세요.
자,
오.
아니,
친구도 있고 교실도
네.
음식이 아니라 낱말 카드였네요?
있고. 네.
네네. 저희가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공부하려고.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네.
네. 학교, 입학,
친구, 교실,
소풍, 방학,
즐겁다, 고맙다.
나.
너무 너무 다들 이제 잘 읽으시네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 받침이 있는 낱말들을 아주 골고루 넣어서 가져오셨어요.
네네.
네, 그러면은 다시 인석 씨가 가져온 낱말 읽어볼까요?
네. 학교, 입학.
학교, 입학,
학교, 입학.
인석 씨, 그 두 낱말에 어떤 받침이 들어있나요?
네. 자, 저는 기역에 윽소리가 나는 기역 받침 있는 학, 그리고 비읍, 읍소리가 나는 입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그래서 학교, 입학입니다.
학교, 입학,
입학.
아, 제가 올해 가장 기뻤고 추억할 일이 우리 성인문해 학교에 입학한 학습자들을 만났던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글자를 갖고 왔어요.
좋네요.
네네네.
그러면 그 다음 낱말도 학습자님들이 직접 읽어서 어떤 낱말들이 있나 한번 우리 얘기해 볼까요?
예, 학교에 입학을 했더니 친구가 있고요.
오.
교실이 있고.
아.
문장을 만들어 주셨는데 그러면 이계옥 학습자님 갖고 있는 친구와 교실에는 어떤 받침이 들어있죠?
네.
니은 받침이 있고요.
네.
친구에.
두 번째 낱말 교실에는 어떤 받침이 들어있죠?
리을.
아, 맞습니다.
실에 리을 받침이 있네요.
네네.
소임순 학습자님, 첫 번째 낱말 소풍에는 어떤 받침이 들어가 있죠?
네. 아, 이응자가 들어있는데요.
맞아요. 풍자에 이응자가 있네요. 그러면 두 번째 글자 방학에는 어떤 받침이 들어있어요?
방자에는 이응이 있고,
학자에도 받침이 있네요. 어떤 받침이 있죠?
기역 받침이요.
아.
아, 모두 잘 찾아주셨네요.
네네네.
우리 이순천 학습자님, 두 낱말 어떤 거 갖고 계세요?
즐겁다. 고맙다.
맞아요. 즐겁다와 고맙다인데 즐겁다에는 어떤 받침이 있어요?
늘 받침.
리을 받침.
예.
근데 하나 더 있네요?
진짜 또 비읍받침.
맞아요.
아.
리을, 비읍.
네.
그러면 고맙다에는 어떤 받침 있죠?
비읍받침이요.
네, 맞습니다.
맞았어요. 맞아요.
우리 이기혁 학습자님, 우리 소망학교에서 네, 친구들 만나서 같이 공부했던 기억 어떠셨어요?
네. 좋았어요.
어떤 게 제일 좋았던 시간이었어요?
젊은 오빠하고 해서 좋아요. <laughs>
자, 그럼 이렇게 할까요? 갖고 있는 낱말을 가지고서 우리 소감을 말해보면 어때요?
아, 좋습니다.
우리 이계욱 학습자님, 친구와 교실을 사용해서 한번 소감 말씀해 보시겠어요?
네. 네.
친구를 만나서 좋고요.
네.
네.
교실에 들어가서 공부를 해서 좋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소임순 학습자님.
자.
소풍을 갔다 와서 방학을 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아! <laughs> 좋네요.
<laughs> 우리 이순천 학습자님.
공부가 즐겁다. 선생님도 좋았다.
고마웠다.
아!
고마웠다.
고마웠다.
네, 아, 잘하셨습니다.
좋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네네네네네네. 아, 이제는 어떤 받침이 들어가 있고 어떤 소리가 나는지 너무 잘하시는데, 그럼 한번 우리 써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아유, 왜 눈물이 나와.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인석 씨가 가져온 낱말 중에 학교를 제가 먼저 써볼게요.
예.
그러면 제가 쓰는데 이 네모칸 우리 계속 썼었죠?
네.
이 네모칸 가운데에 오게끔 쓰고 받침이 있는 글자는 위아래로 나누어서 아래 칸에 써줍니다.
거기 해놓은 거야, 뭐.
그리고 교는요, 받침이 없지만 옆에 있는 학자랑 균형을 맞춰서 쓰면 어떻게 읽어요?
학교.
학교.
맞습니다.
자, 이제 학습자분들 한 분 한 분 나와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떤 분이 먼저 써보실까요? 소임순 학습자님, 써보실래요?
네. 네.
네.
어떤 낱말 갖고 계셨죠?
소풍이요, 소풍. 소풍.
소풍. 네, 소.
아이고.
소임순 할 때 소네요.
그러네요.
풍.
잘 써주셨어요.
아, 잘 써주셨습니다.
서인수님, 한번 읽어주세요.
네. 소풍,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어우, 잘하셨어요.
이순천 학습자님은 네, 어떤 글자 갖고 계셨었죠?
고맙다.
네, 맞습니다.
맞아요. 고맙다라는 낱말 갖고 계셨어요. 한번 써주시겠어요?
네. 네.
고, 아유, 떨려. 맙,
아, 순서도 정확하게.
다. 오, <gasps> 잘 써주셨어요.
잘 써주셨습니다.
네. 읽고 들어갈까요?
네.
네.
고맙다.
고맙다.
네.
어우, 잘 쓰셨어요.
잘하셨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이계혁 학사님이 쓰실 낱말 뭐죠?
교실.
교실. 네, 써주세요. 교,
아, 왜 이렇게.
실, 실. 오, 잘 쓰셨는데요.
네.
네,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학사님. 시작.
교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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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아, 우리 학습자분들 낱말 써주신 거 보니까, 네, 문득 이런 생각이 나는데요. 이 단어들이 다 하나의 문장으로 될 것 같아요. 아, 학교에 와서 이렇게 공부하고 계시는 우리 소망꽃 교실에 계신 우리 학습자분들. 네. 아, 소풍 온 것 같이 공부가 즐거우셨죠?
네.
네.
참 고마웠습니다.
네.
네.
네. 수업 끝!
아유, 잠깐만. 아직 끝 아닙니다.
아니, 지금 써보고 발음 다 해보고 다 했는데 뭘 또 공부를 해요?
제가 준비한 게 있단 말이에요. 이거 꼭 하셔야 돼요.
아, 뭔데요?
제가 우리 자음, 모음 공부할 때, 받침 공부할 때 꼭 늘 했던 말 있죠?
네.
뭐였죠?
뭐죠?
자음과 모음, 받침이 내는 소리를 하나하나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어요. 제가 이 말 했던 거 기억하시죠?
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아주 재미난 걸 준비했어요.
뭐죠?
한번 볼까요?
어? 아, 뭐야. 왜 이렇게 빈칸이 많아?
글쎄요.
받침 복습이라면서 이러실 거예요, 진짜?
어머, 어머.
아!
할 수 있어요. 우리 공부했잖아요.
아.
그쵸? 왼쪽에 있는 이 받침, 받침이에요.
네.
이 받침을요, 이 위에 있는 글자들과 만나서 새로운 이 글자, 받침이 있는 글자를 만들어서 써주시기만 하면 돼요. 제가 한번 시범을 보일게요.
네.
자, 가라는 글자에 기역 받침이 와서 어떻게 될까요? 각.
가.
각,
가에 기역 받침이 오면 각. 도에 기역 받침이 오면
독,
독.
독.
야에 기역 받침이 오면 약.
야.
약.
약,
전혀 어렵지 않죠?
저는 머리가 지금 너무 아프거든요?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우리 학습자분들은 잘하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잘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자, 그럼 누가 먼저 도전해 보실래요? 도전!
그 도전?
아!
왜 손 안 들어?
이기혁 학습자님, 혼자만 드셨어요.
네. 글쎄 말이에요.
네. 그럼 나와서 한번 해보실래요?
어떻게 돼?
리을 받침이 있는 글자를 쓰실 거예요.
네.
한번 써보세요. 시작. 가, 고 리을 받침.
아, 잘 쓰셨어요.
가.
그러면 두 번째, 도, 도에 어떤 받침?
자.
리을 받침.
독이 되네.
네.
돌.
응?
자, 그 다음은요?
맞아요. 돌.
돌. 그다음에 야, 야에 어떤 받침하여? 리을 받침.
알.
얘가 여기까지 나왔네.
오, 잘 써주셨어요.
잘 쓰셨어요.
갈, 돌, 얄, 얄.
갈, 돌, 야, 얄,
얄.
얄.
어우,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우리 이순천 학습자님이 하실 받침은 비읍.
네,
비읍을 다 드세요.
가와 비읍이 만나요. 첫 번째 칸은 한번 써보시겠어요?
네, 네,
가와 비읍이 만납니다. 잘 쓰셨어요.
네.
그럼 이번에 두 번째는 도와 비읍이 만나요. 도와 비읍이 만나면 비읍 받침.
네.
잘하셨어요. 마지막에는 야와 비읍 받침. 야.
비읍 받침.
아.
갑, 독, 얍.
아.
어머, 발음도 정확하게 읽으셨군요.
오, 잘하셨어요. 와, 너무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우리 소임순 학습자님이 하실 받침은요, 이응이에요.
네.
자, 가와 이응 받침이 만나면 어떤 글자 되죠?
가.
도와 이응 받침.
아이고, 왜 이렇게 써져?
도와 이응 받침. 그 다음에 야와 이응 받침. 오, 잘 쓰셨네요.
강, 동, 양.
아.
잘하셨어요.
모두 잘하셨습니다.
네, 모두 잘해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받침의 소리에 주의하며 읽어볼까요?
학교, 학교, 입학, 입학, 교실, 교실, 친구, 친구, 방학, 방학, 소풍, 소풍, 고맙다, 고맙다, 즐겁다, 즐겁다.
아, 어떡하지? 큰일 났네.
아니, 인석 씨, 지금 수업 시작해야 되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좀 비켜보세요.
아, 선생님.
응?
아니, 이것 좀 보세요. 제가 어제 밤새도록 학습자분들을 위해서 쓴 글인데 받침이 다 사라졌어요. 받침이 없으니까 이상한 글자들이 됐잖아요. 아, 진짜. 이거 어떡하지?
이거 제가 그런 건데?
뭐라고요?
아니, 이걸 원하신 게 아니었어요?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맞아. <laughs> 맞아. 내가 원하던 바지.
맞아요. 우리 인석 씨가 원하는 것 같았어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학습자분들이 이제 받침을 넣어서 글자를 만드시고 이제 읽으시고 쓰는 것들이 너무 쉬워지셨잖아요. 그건 뚝딱 하시잖아요. 그래서 받침을 빼고 싶었습니다. 이번에 빠져있는 받침을요, 넣어서 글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아, 네.
먼저 소임순 학습자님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임순 학습자님, 그럼 우리 두 줄씩 완성을 해볼 텐데요.
네.
인석 씨, 힌트 좀 주시겠어요?
네. 온다, 온다, 온다. 왔다! 빡빡빡빡빡빡빡빡빡. 딱! 딱! 타!
요 낱말이 첫 번째 낱말입니다.
저걸 뭐라고 하죠?
달걀.
맞아요. 그러면 빠진 받침을 써주세요.
아,
손이 또 떨리네.
아, 달걀.
달걀이랑 이것도 써요?
자, 두릅, 냉이, 고사리, 아우, 나는 그런 것들이 참 맛있더라.
어떤 나물이라고 하죠?
산.
맞아요. 써보시겠어요?
아이고, 됐네.
아, 잘 쓰셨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읽고 들어가실까요?
네, 달걀이랑 산나물이랑 향도 다르고 맛도 달라.
읽는 것까지 아주 잘해주셨어요. 자, 이순천 학습자님,
밥하고 솥밥 쓰기 힘들대.
네.
우리 김인석 씨가 힌트 주실 거예요. 자, 이번 힌트는 이겁니다.
네.
요겁니다. 와.
밥솥.
오, 세 글자니까 여기에, 어우, 밥이 그냥, 어우, 야.
한솥밥에.
맛있겠는데요?
맞아요.
한솥.
써보시겠어요?
한솥, 솥, 솥, 솥.
받침 무엇이죠? 그 다음에 밥.
잘 썼다. 비읍. 밥.
밥은 어떤 받침 들어가요?
잘 썼다.
오, 잘 쓰셨네요.
네, 잘 쓰셨습니다.
읽어볼까요?
한솥밥에 어우러져 기가 막히지.
오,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다음 글자들도 한번 완성해 볼까요? 이계옥 학습자님이 네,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이계욱 학사님, 첫 번째 여기 빈칸이 있는 낱말 무엇일까요?
네. 당신.
맞아요. 당신. 그럼 한번 써주시겠어요?
당신을 향한.
네.
받침. 어떤 게 빠졌죠?
이응영.
이응 받침.
아, 네.
두 번째는 마.
응?
이게 뭐죠? 어떤 낱말이죠?
순서.
마음.
마음. 네, 근데 순서는 하나, 둘, 셋이에요.
그러네.
네, 아직은 좀 헷갈리죠?
네.
네.
네, 그래도 딱 맞게 써주셨어요. 우리 이계욱 학사님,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주시겠어요?
당신이랑 나랑 얼굴 다르고 마음도 달라. 교실에서 마음을 통해.
통해
척하면 삼천리.
지.
삼철지.
삼천리
철지지.
삼천리지
삼철이지.
리지.
리지.
네, 오늘 잘하셨어요. 이 정도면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빠르게 받침을 모두 채워주셨습니다. 아, 제가 쓴 글씨가 모두 완성이 됐는데요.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내 마음에 숨겨두었던 소중한 이야기를
이 편지에 가득 담아 당신에게 보냅니다.
고마운 사람에게 편지를 써봐요.
써봐요.
저희가 받침 공부를 마무리하면서요, 어떤 공부를 하면 좋을까 선생님과 고민을 하다가요, 이게 딱이 아닐까 싶어서, 그렇죠, 선생님? 저희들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맞아요.
가장 고마웠던 사람에게요, 편지를 써보는 시간 마련해봤습니다.
그런데 딱 두 가지 꼭 지켜주셔야 할 점들이 있어요. 바로 먼저 우리 아까 학습자님들 도시락통에 담겨있던 낱말 기억하시죠?
네.
그 낱말들을 꼭 넣으셔야 됩니다.
네.
모두 고마운 그 사람에게 편지 써볼까요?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마, 수, 수, 수,
생, 과, 같이,
시,
소,
고,
붕.
친구하고
자, 이제 모두 쓰신 것 같은데요. 한번 보여주실래요? 야, 잘 쓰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럼 한 분 한 분 본인이 쓴 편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운 김인석에게 교실 와서 친구하고 공부합니다. 그런데 친구 같은 젊은 김인석 씨를 만나서 즐거웠어요. 우리를 항상 반기는 작가님들이 계십니다.
잘 쓰셨어요.
잘 쓰셨습니다.
아, 김인석
너무 잘
<laughs>
씨
썼어요.
네네네. 그러니까요.
뿌듯하시겠어요.
이거 집에 가져가야 되겠어요, 이 편지.
그러니까요.
고마우신 선생님에게 선생님과 학생들과 같이 소풍을 가서 김밥도 먹고 재미있게 놀다가 와서 방학을 하니 즐거웠어요. 개학 날짜까지 쉬었다가 다시 뵙겠습니다.
와,
저 소풍과 방학이 어려운 낱말인데도 적절하게 넣으셨네요.
다 잘 들어갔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고마운 아들아, 아들에게 공부 즐겁다 하고 일단 고맙다. 열심히 하고 <laughs> 아들아, 사랑한다.
아, 아이고, 잘 쓰셨습니다.
잘 쓰셨어요.
잘 쓰셨어요. 네.
창피해, 아우, 창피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우리 학습자님들이 기역, 니은, 디귿 배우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편지를 다 쓰시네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요. 야, 우리 정말 이렇게 성장한 우리들, 본인들을 위해서 크게 한번 박수 한번 칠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받침이 있는 낱말에 주의하며 다 함께 읽어볼까요?
달걀이랑 산나물이랑 향도 다르고 맛도 달라. 한솥밥에 어우러져 기가 막히지. 당신이랑 나랑 얼굴 다르고 마음도 달라. 교실에서 마음 통해 척하면 삼천리지.
고마운 사람에게 편지를 써보세요. 다 함께 읽으며 마음을 전해볼까요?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만나서 좋아요.
오늘은 지금까지 배운 받침이 있는 낱말들을 모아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소망이 꽃피는 나무, 오늘 공부 마칠 시간입니다. 근데 감개무량하네요. 예. 얼마 전에 이 냄비 받침을 들고 받침을 배우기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받침을 10개씩이나 배웠습니다. 와, 모두 모두 수고하셨어요. 기쁨의 인석쇼.
어머! <laughs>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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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근데 인석 씨, 아직 받침 다 배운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그래도 많이 배웠잖아요.
맞아요.
네.
아직 받침을 다 배운 건 아니지만 기본적인 받침은 모두 공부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배울 우리들을 위해, 그 다음에 열심히 공부한 우리를 위해 박수 치셔도 됩니다.
네.
우리 서로서로 칭찬해볼까요?
다시 한번 박수. 아, 잘했어요. 잘하셨어요. 선생님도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가르쳐주셔서.
네. 앞으로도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네.
틈틈이 책 펴놓고 읽기도 많이 하시고 쓰기 연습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네.
아셨죠?
네.
네.
우리 모두가 한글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 소망이 꽃피는 나무는 계속됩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소망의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안녕.
김밥도 먹고 재미있게 놀다가 와서 방학을 하니 즐거웠어요.
교실 와서 친구하고 공부합니다.
고맙다. 열심히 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